형사소송법 개정안을 12일에 국회에서 처리한다. 이번 주에 9, 10, 11, 12. 예, 그러니까 목요일이죠. 목요일에 국회에서 처리한다는 방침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5일에 이거 처리하는 거 아니냐라고 했을 때 살짝 좀 미루는 모습을 보이더니 그대로 그냥 시도를 하려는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이렇게 가네요.
자, 이게 지금 헌법 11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헌법 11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헌법.
지금 이광재 도지사 예를 들게요. 이광재 도지사가 과거에 본인 재판받고 있는 도중에 당선이 돼서 강원도 도지사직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재판 결과가 나왔죠.
네.
그래서 7개월 만에 당선 무효가 됐었습니다. 근데 그런 사례가 전국적으로 수천 건이 됩니다.
예.
우리나라 이제 재판, 아니 뭐 우리나라 이제 선거를 여러 번 했었으니까요. 그렇게 확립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재판 이제 받고 있더라도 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 자유는 보장해주고, 그리고 선거에 당선되더라도 재판 결과에 따라서 승복을 하고 자리에 내려온 것까지 다 확립이 돼 있는 이런 상황인데 지금 이거를 예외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헌법 103조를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나 뭐 도지사든 뭐 시장이든 간에 거기에 관계없이 선출직이 되더라도 법에 따라서, 헌법에 따라서 판단을 진행을 해서 결과를 내야지요.
예, 그렇죠.
지금 여기 헌법 84조에 나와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거는 소추하지 아니한다. 불소추 특권은요, 이건 기소하지 아니한다는 의미인 거지 재판을 하지 아니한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게 다수의 지금 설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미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재판에 대해서는 모든 국민 여론, 뭐 뒤에 다루겠지만 국민 상당한 여론이 재판 이재명 후보를 지지했던 여론들도 재판은 별개의 문제이고 그는 진행돼야 한다는 다수 의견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억지로 중지시켰다가는 굉장히 역풍을 맞을 수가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이런 셀프 방탄에 분노할 만한 직업군이 있습니다. 바로 전국 법관 대표회입니다.
예.
전국 법관 대표, 이럴 때 바로 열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법에 대해서 사법부 독립을 훼손을 하고 헌법의 권한을 침해할 경우에 이럴 때 모여서 목소리 내라고 만든 게 전국 법관 대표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걸 열리지 않고 만약 이걸 수수방관하고 침묵한다. 그렇다면 이게 전국 법관 대표회 이분들은 정치적 집단으로밖에 볼 수 없다는 비판 피할 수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이럴 때 또 안 열어요. 예, 그건 그렇고. 그런데 지상파 3사 출구조사, 제가 지난주에 이제 변호사님하고 같이 이야기 나눌 때 그때 거기서 저희가 언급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국민의 63.9%는 재판을 계속해야 한다라고 응답을 했는데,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재판을 계속해야 한다라고 응답을 했는데, 이거 이런 식으로 가도 여론에 문제 없다라고 보는 걸까요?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서도 제 기억에 42% 정도가 계속 재판은 진행되어야 된다.
예. 거의 1대1이었어요.
그렇죠. 거의 똑같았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전체 국민으로 봤을 때는 뭐 100명 중에 64명 정도, 64% 가까이가 반대를 하고 본인 지지층에서도 절반 내지 절반 이상이 지금 그 반대하고 있는 법을 입법 폭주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국민 한 사람으로서 참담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예.
저는 법조인이니까 법으로 좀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 법은 한마디로 이재명 특수계급 창설법 혹은 이재명 황제 등급법이라고 저는 명명을 합니다. 왜냐? 헌법 11조 1항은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했는데 헌법 11조 2항이 있습니다. 2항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사회적 특수계급의 제도는 인정되지 아니하며 어떠한 형태로도 이를 창설할 수 없다라고 못 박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좀 전에 얘기하신 것처럼 뭐 이광재 강원지사 지사나불행위는 그냥 <laughs> 유죄가 당선돼도 유죄가 확정 재판은 진행되는 반면에 대통령은 정말 범털이어서 재판도 안 합니까? 예전에 이제는 돌아가셨지만 노회찬 전 의원이 뭐라고 했습니까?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 만인은 법 앞에 평등한 것이 아니고 법 앞에 평등한 것은 10,000명만 평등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예.
<laughs> 근데 그때는 이제 그 자유우파에 대한 비판이었는데 이제는 민주당 정권 하에서 법은 한 사람한테만 평등하다. 1인 평등 아닙니까? 나머지는 다 불평등 아닙니까? 다른 모든 사람들은 법이 있어도 법대로 수사받고 재판받고 하는데 이재명은 이제는 완전히 국왕을 넘어서 황제이기 때문에 재판도 안 받고 수사도 안 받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라는 법을 만드는 것은 그게 바로 헌법 11조 2항이 얘기하고 있는 사회적 특수계급 대통령을 만드는 것이고 그것은 대통령을 황제로 만드는 건 아닙니까?
예.
그러면 그 자체로서 헌법 위반이고 위헌적인 법입니다. 그리고 지들은 그렇게 하죠. 헌법 84조에 의해 가지고 대통령이 되면은 재판이 정지되는 것이 확실합니다. 확실하면 왜 법을 만들어요?
음.
법원에서 알아서 재판을 정지를 할 텐데. 그런데 확실을 한다고 해놓고 확실을 못하니까 우격다짐으로 헌법에 위반되는 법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지들이 뭐라고 하죠? 헌법 84조에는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에 형사 소추를 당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그 소추에 소는 기소고 추는 재판 진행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음.
그런데 어떻습니까? 헌법 68조 2항에는 대통령이 궐위된 때 또는 대통령 당선자가 사망하거나 판결 기타 사유로 자격을 상실한 때는 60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지금 이번에 윤 대통령 탄핵이 돼서 후임 60일 이내에 했는 것처럼 뭐라고 돼 있냐?
그렇죠. 예.
판결 기타의 사유로 자격을 상실한 때 대통령이나 대통령 당선자가 판결이나 판결의 사유로서 자격을 상실한 때 뭡니까? 대통령이 됐다 하더라도 형사사건이 계속 진행된 결과 당선 무효형 내지는 공무원 자격 결격형이 선고되면은 그때로부터 60일 이내에 대통령 재선거하도록 돼 있습니다. 헌법 68조 2항에도 명백하게 위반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지금 어떤 부분이 있냐면 국회 인사청문회법에는 어떻게 돼 있냐. 인사청문회는 원칙적으로 공개하도록 돼 있지만 계속 중인 재판 또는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영향을 미치는 정보가 누설된 우려가 명백한 경우에는 공개하지 않는다. 한마디로 소추란 것은 재판과 관련된 것이고 소추란 것은 수사와 관계되는 것이고 재판이란 것은 계속 중인 법원의 재판이라고 해가지고 완전히 개념 자체가 소추와 재판은 분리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든 그거를 끼워 넣어가지고 소추에 재판까지 포함된다고 우격다짐 억지 춘향하는 것은 정말 국민들이 보기에, 법조인들을 보기에 눈물나게 정말 이재명 대통령 지킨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렇게 하면은 정말 국민들이 두렵지 않은 모양이에요. 정말 국민들이 표로서 지지율로서 전 심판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 국민 여론이란 게 사실 이렇게 그 작은 것, 작은 것도 아니지만 작은 것들이 모이면은 그게 한 번에 또 무너지게 되잖아요. 그 댐이 한 번에 무너지는데 사실 이재명 대통령에게 투표하지 않은 유권자들의 그 이유를 좀 따져보면은 사법 리스크 범죄 혐의가 30%, 또 신뢰 부족, 거짓말, 진실하지 않음이 18%, 도덕성 부족, 사리사욕이 14%에 달했습니다.
그렇죠.
이게 한국갤럽에서 이제 조사한 결과인데요. 그 사법 리스크와 범죄 혐의가 30%, 신뢰 부족, 거짓말, 진실하지 않음이 18%였는데 국민 여론이 언제까지, 물론 처음에는 뭐 허니문 기간이라고 하지만 언제까지 그런 분위기가 계속될지 한번 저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사법 리스크가 실제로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지금 굉장히 부담을 주는 게 뭐냐면요.
예.
6월 18일 날 이재명 대통령의 선거법 관련된 재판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날이 어떤 날인 줄 아세요? G7에 갔다 온 바로 다음 날이에요.
그게 18일에 도착을 하나요?
그러니까 18일 도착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면 17일에 도착을 하나요? 아, 이게 그 오는 비행기 시간이 걸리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다 도착하게 되면 자기 여독 때문에 아마 재판 참석 못한다라고 할 가능성이 높겠죠.
네. 하겠죠. 예.
그리고 또 6월 24일도 있습니다.
아.
6월 24일은 대장동 사건이에요.
네.
근데 이때는 또 뭐가 있느냐? 나토에 가냐 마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6월 24일에 대장동 사건인데 나토가 6월 24일부터 26일까지 열리는 거예요.
야, 기가 막히네, 정말. 예. 예.
그러니까 이것은 만약에 대통령이 정치 행위로서 G7에 판단하고 또는 나토에 이제 나토에 참석하고 G7에 참석하는데 이게 국민들 보기에 따라서는 아, 자기 재판 피하려고 해외에 나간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국정 운영에서 부담이 되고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을 제대로 못하고 의식을 해야 되고 눈치를 봐야 되고 이걸 또 해명해야 되고 이렇게 반복되겠습니까? 지금도 7월에도 있습니다. 7월에는 법카 공공 7월 1일입니다. 법카 공공유용 이 재판도 있고요.
이날은 또 어디 나가나요?
이날에는 어디 나갈지 모르는데 아마 대통령 행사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예. 예. 네.
또 7월 22일 날에 대북 송금도 재판이 있어요. 이것도 계속 재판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뭔가 하려고 하면 계속 아, 재판 피하려고 저거 한 거 아니냐, 재판 피하려고 저기 참석 아니냐라는 이런 의혹의 눈길을 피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게 18일에 일단 파기환송심이 예정이 돼 있는데 아까 대변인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재판 중지로 간다는 거는 저는 그런 식으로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법원을 못 믿는 거 아닌가. 사실 법원이 지금 서울고법이 이 5월 15일에 원래 잡아놨던 거를 6월 18일로 갑자기 연기를 했잖아요. 40분 만에 신청 40분 만에 연기를 해줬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과연 법원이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인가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는 뭐 알아서 법원이 <laughs> 잘하지 않겠느냐 그런 식으로 관측이 있었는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재판 중지로 간다는 건 뭔가 소통이 잘 되지 않는 것일까 아니면은 법원을 못 믿는 건 아닐까.
법원하고 소통하면 큰일 나죠.
아니 뭐 대법원 것도 어떻게 뭐 소청한다고 <laughs> 그러잖아요.
<laughs> 소통했다 그러잖아.
예,
하기는
자백을 했죠.
예,
나라가 개판이 됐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근데 아직까지 기일 변경하지 않고 있다는 것에서 지금 이재명 정부와 지금 민주당은 상당히 지금 걱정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왜 기일 변경을 안 하지? 왜 기일 변경에 대한 결정을 당일날도 할 수 있지만 보통 어떤 문제가 있고 하면 일찍 할 가능성도 없지 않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공선법상 파기환송심이 지금 서울고등법원에서 6월 18일 처음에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고 다른 지금 5개 재판입니까? 4개 재판 5개 그 사건에 대해서 뭐 재판과 관련돼서 아무런 법원이 결정을 하고 있지 않는 거에 대해서 속으로 부글부글 끓는 것 같아요.
네,
이것 봐라. 제가 봤을 때 이게 그 대통령 되면은 그 재판 그 진행을 정지한다라는 그런 형사소송법 판결뿐만 아니고 이거 계속 결정 안 하고 있으면은 제가 봤을 때 <laughs> 이것도 제2의 내란이라고 하면서 사법부 내란 특검법 하자고 할지 아닐지 지금 한번 저는 개인적으로 지켜보고 있는데요.
판사들 다 집어넣자 뭐 이런 식으로.
판사를 다 잡아놓다. 판사 이것도 내란이다. 현직 대통령을 재판 통해서 깜빵 보내려고 하는 내란 예비 음모다. 이렇게 나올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들이 못하는 법은 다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 기일을 추정, 대통령 임기 끝난 때로 추정한다라는 결정을 하도록 뭐 변호인을 통해서 의견을 낼지 한번 저는 그것도 지켜보고 있는데요.
예,
지금 현 상황을 봤을 때 만약에 법원이 바람이 불기도 전에 이 그 결정을, 그러니까 기일 연기 결정을 해버리면은 사법부에 대한 비난 엄청나게 거셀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사법부도 지금 국민들의 이렇게 눈치를 상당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한마디로 치킨 게임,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와 사법부가 치킨 게임 하고 있다. 누가 먼저 결정하느냐, 한마디로 러시안 룰렛 하는 비슷한 느낌이에요.
핸들을 누가 먼저 꺾느냐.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누가 이 사건에서 누가 갑이죠? 제가 봤을 때는 법원이 갑이에요.
그렇죠. 예.
법원이 갑이래요. 끝까지, 그러니까 6월 18일 당일 결정 안 하고 그냥 진행돼 버리면은 이제는 이재명 정부 난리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대통령 충성파들이 지금 나서가지고 이거 너네 이거 그 법원 너네 이거 결정 안 바꾸면은 나 이거 법원 그 재판 연기하는 그 법원 강행한다.
재판정지법. 예.
이렇게 지금 사실은 사법부를 겁박하고 있다라고 좀 보이는데요. 처음에는 강원 냉면책 양원책 아닙니까? 처음에는 그거 이게 그 계속 할 것처럼 보이니다가 우리 성군 이재명 대통령께서 아이 그러지는 마라고 하니까 안 하는 척 하다가 그런데도 지금 재판 기일을 변경을 하네. 그러니까 이제 박찬대를 비롯해서 뭐 있는 사람들이 또 이거 다가오는 12일입니까? 16일 날 이거 재판 변경한다고 하는데 기일 변경 법을 만들고 그거를 그 바로 공포하고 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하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 재밌는 일이 있습니다. 국회에서 법을 통과시킨다고 해서 법이 바로
그 공표 따로 해야죠.
효력이 발효가 됩니까?
예.
공표가 해야 돼요. 공표가 될 땐 어떻게 해야 되죠?
예.
국무회의를 거쳐야 돼요. 그래서 일각에서 나오는 거, 국무위원들 전부 다 사표 내야 된다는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아무리 빨리 국회에서 이 법을 통과시킨다 하더라도 국무회의에 의결이 없으면 이거 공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윤석열 대통령 정부에 있는 국무위원들이 다 사실 사표를 냈어요, 이미. 그런데 그 박성재 법무장관 것만 수리를 하고 나머지는 지금 국무회의 이런 부분에 대한 법을 통과시키는 요식행위라도 거치려고 지금 있는 것인데, 이 상황 속에서 현재의 국무위원들이 뭐 휴가를 내거나 하거나 해버리면은 제가 봤을 땐 6월 18일, 그러니까 이재명 그 대통령의 1차 그 공선법 파기환송심은 재판이 법원이 결정하지 않는 한 진행될 가능성 현실적으로 상당히 높아진 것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과연 사법부가 이 판결에 대해 이 그 기일을 그대로 유지할지 아닐지 아마 내부적으로 상당히 좀 힘들긴 힘들 겁니다. 하지만 이 상황 속에서 이것을 그대로 지켜내고 사법부가 법과 원칙에 따라 한다고 하면 그때 사법부는 정말 독립된 사법부로서 전 세계에 대한민국 법치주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알리는 계기가 될 것이고, 그렇지 않고 이것을 뭐 했더니만 기일 연기한다? 그러면 그것도 그 날로서, 그러니까 2025년 6월 18일은 사실상 사법부 사망 선고일이 될 것이다. 저는 사법부의 현명한 판단, 독립적 판단을 저는 기대합니다.
국무회의 아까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그 다음, 그러니까 이게 국무회의 말씀을 하셨으니까 국무회의 좀 짧게 좀 더 해보자면은 내일 일단 국무회의를 통해서 3대 특검 통과될 3대 특검 있잖아요. 이게 공포될 예정인데 국무회의 때 과연 이제 변호사님 말씀대로 윤석열 정부의 장관들이 지금 남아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할지 공포하겠죠, 이거. 네, 뭐 큰 기대도 안 되고 사실 이탈표로 특검이 통과된 것도 그렇고 사실 뭐 각종 위헌 의혹을 받고 있는데 그 3대 특검법 관련해서도요.
예.
그 국힘이나 너무 조용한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이제 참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이 된 것 같아요. 만약에 지금 국무위원들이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임명한 인사로 채워졌다 그러면 이건 뭐 이런 고민할 게 뭐가 있습니까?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런 무도한 말도 안 되는 정치 보복 입법이 들어왔는데 그거를 지난 정권에서 임명된 장관들이 수용하고 대통령에게 통과 주십시오라는 건의하는 그런 의결을 한다는 게 좀 상상이 되지 않거든요.
네. 사실 이게 뭐 허니문 기간 당연히 있을 수 있고 국가의 안정도 안정인데 계속해서 좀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특히나 이렇게 위헌 시비가 많은 이런 법안에 있어서도 좀 별다른 얘기가 없고 당에서도 이탈표가 있었고 특검이 통과가 되고 이거 어떻게 볼까요?
지금 당은 이제 6월 16일 날 우리 이제 의총연에서 원내대표를 지금 뽑기로 예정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원내대표를 뽑으면서 좀 전열이 이제 가다듬는 이런 계기가 마련돼야지 우리가 이제 어떤 이제 전략을 세우고 계획에 따라서 대응하는 이런 모드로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일단은 이제 후보가 빠졌었고 원내대표 물러난 상태이고 김용태 비대위원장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에 조직적으로 대응하기는 조금 지금 준비가 덜 되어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6월 16일 날 원내대표가 결정되면 그 결정되는 그 날짜를 계기로 해서 좀 일사분란하게 선명히 야당으로서 우리 역할을 또 하게 될 것이다. 저는 그래 봅니다.
저도 뭐 취재를 나름대로 해보고 있는데 분위기를 보면은 결기는 별로 없고 할 수 있는 게 없다. 지금 우리가 국회 선진화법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런 분위기가 많은 것 같고요. 그 법사위원장을 야당이 맡아야 한다고 이제 주진우 의원이 요구를 하고 나섰는데 사실 이것도 지난 정부 당시에 민주당이 다수 의석을 차지한 민주당이 그동안의 관행과 다르게 의장, 운영위원장, 법사위원장 이거 다 독식한 거 아닙니까?
다 가져갔죠.
예.
예. 사실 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시 이제 달라고 얘기한 거죠. 왜냐면 야당이 이제 법사위원장을 이제 가져갔었으니까 원래 당신들한테 그 논리대로라면 우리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더니 아주 뻔뻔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
이게 국회에서는 의석수가 뭐 이런 말이 좀 그렇지, 뭐 의석수가 깡패인 게요. 의석수가 많으면 전부 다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다라는 게 지금 민주당이 지금 이제 선리를 자꾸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이제 국민들은 이제 아 이게 이렇게 폭주를 하다가는 역풍이 불 거다라고 지금 하고 있지만 어쨌든 대통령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이 이제 폭주는 국민들이 허락한 폭주다라는 게 지금 민주당의 기본 입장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과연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폭주를 하게 되면 레임덕이라는 게 정말 말 그대로 대한민국 최초로 취임덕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예, 그 국힘이 그리고 목소리를 잘 내는 것도 있긴 해요. 그 당내 권력, 정치공학 <laughs> 이런 거 목소리 진짜 잘 냅니다.
정말 창피하다.
사실 저 이 얘기까지만 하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창피하다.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9월에 전당대회를 치르게 절차를 진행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뭐 하도 입장이 많이 갈려갖고 비대위 체제 간다, 뭐 조기 전대 간다 의견이 분분합니다. 근데 일단 전당대회를 치르자라는 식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친한계에서는 뭐 7월 달에도 전당대회를 치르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었는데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일단 9월 달에 전당대회를 치르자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친한, 뭐 구친윤, 거기다 김문수 후보 측까지 갖고 친김, 뭐 각각 지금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당내가 많이 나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우리 안나 카레니나 톨스토이의 책의 첫 문장은 그렇잖아요. 행복한 집은 다 뭐 같은 이유인데 불행한 집은 다 각각의 이유가 있다는데 <laughs> 대선 패배하고 정말 폭삭 망했수다라는 얘기가 그렇게 해서 나오는 건 아니겠습니까? 고질적인 국민의힘 내에서의 어떤 그런 계파 갈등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국민의힘 지지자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개탄스럽다 얘기하는데, 그럴수록 그 김문수 후보님의 해단식에서의 그 일성 정말 그 죽비로 내리치는 듯한 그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때 우리가 당권을 두고 싸울 때냐, 오히려 더 단결해야 될 때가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어쨌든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의 그 김용태 비대위원장의 임기가 다가오는 6월 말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와 같은 6월 전에 이런 결정을 했을 때 그러면은 7월, 8월까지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기 대선이란 것이, 조기 그 전당대회란 것이 뭐 7월, 8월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결국은 살짝 조기지만 살짝 지연된 조기. 그래서 <laughs> 7월, 8월이 아닌 9월까지 하면서 그 사이는 비대위원장 체제로 가겠다라는 그런 의중이 좀 읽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이런 그 로드맵으로 이 만들어진다는 사실 자체가 나름대로 의미가 있고, 또 9월 정도까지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한동훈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난 대선 과정을 본인의 전당대회 준비 과정으로 썼다고 보는 것이 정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어떤 김문수 후보님의 어떤 당선 자체뿐만 아니고 우리가 아직까지 해야 될 일이 있다 하면서 당권 <laughs> 참 진짜 당원 가입 운동을 했었지 않습니까?
당원.
당원 가입 캠페인.
예.
본인은 그러면 4월, 5월, 6월, 7월까지 해서 당원 가입 캠페인 해가지고 잔뜩 책임 당원 만들어 놓고 그러면 다른 후보들은 당원 가입할 기회를 안 준다는 건 공정함이 어긋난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어제 그 김용태 비대위원장의 취지는 결국 앞으로 한 3개월 정도 텀을 두고 6월, 7월, 8월 정도 또 김문수 후보를 비롯한 잠재적 당 대표를 지향하는 분들에게도 추가적인 어떤 당원들의 어떤 가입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시간을 주는 그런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강하게 실무적으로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한 3개월 동안은 9월 초 전당대회가 된다고 하면은 6, 7, 8월 아마 그 우리가 그 회사에서도 주총이 벌어지면은 그 power of attorney 이게 그 위임을 최대한 받으려고 하기 위해서 그런 어떤 위임장 주주 위임장 그 전쟁이 벌어지듯이 당권 경쟁과 관련해 가지고 추가적인 당원을 모집하는 그런 경쟁도 앞으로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어쨌든 누가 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걸 통해 가지고 내부적으로 당을 추스르고 또 대외적으로 민주당과 대외 야당 대여 투쟁을 할 수 있는 리더십을 세우는 게 중요한데 사실 걱정되는 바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당이 깨질 가능성까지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때문에 그러냐면 당무 감사권 제가 여쭤보려고요. 당무 감사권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사실 후보 교체 과정 이거 참 말 많긴 했죠. 근데 이걸 들여다보겠다는 건데 이것도 계파별로 좀 입장이 다른 것 같아요. 뭐 다른 것도 당무 감사 대상에 포함시켜야 된다라는 얘기도 나오고요.
여기서 다른 거라는 게 이제 한동훈 전 대표의 이제 당원 게시판 사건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하려고 그러면 양측 다 똑같이 당무 감사를 해야 한다.
그런 것 같아요.
한쪽만 일방적으로 한 것은 이제 부당하다라는 거 하나. 그리고 또 하나 단일화 과정에 대해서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이 환영한다라고 했지만 그 단일화 과정에 대해서 부당한 단일화라고 이제 규정을 지어서 하는 거에 대해서 답을 정해놓고 하는 당무 감사는 거부한다라고 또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김용태 비대위원장의 역할은 여기까지가 아니겠느냐라는 게 이제 원내 이제 여러 의견 같아요. 왜냐하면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당을 맡았습니다.
예.
굉장히 젊은 지도자로서 비대위원장이라는 중책을 맡아서 잘 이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에 충실했기 때문에 41%라는 김문수 후보가 41%라는 지지율을 받는데 분명히 기여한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본인의 역할은 여기까지 했을 때가 아름다운 것이지 여기서 지금 본인이 당도 개혁하고 전당대회까지 본인이 개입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자칫 불필요한 오해를 낳을 수 있고 갈등을 낳을 수 있다. 그래서 저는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이렇게 개혁과 쇄신을 얘기하기 전에 본인을 거취 어떻게 하겠다, 거취를 어떻게 하겠다 밝히는 것부터 먼저 하시는 게 옳다. 6월 30일 이후에 거취에 대해서 먼저 입장을 밝히고 나면 모든 것이 당내 갈등이 지금 이 열기가 좀 다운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저 마지막으로요. 그러면 김용태 위원장이 제시했던 지금 과제, 여러 가지 과제를 좀 제시를 했는데 이 상당수가 사실 비대위 의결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비대위원 전원이 그런데 지금 사퇴한 상황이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원내대표가 누가 되느냐 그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16일에 원내대표 선거가 있다고 하는데 원내대표 지금 구도로 봤을 때 누가 유리할까요?
먼저 한번 말씀하시죠. 예, 당내
예.
아니.
저는 <laughs> 지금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선명한 야당으로서 지금 무도한 이제 이재명 정권의 제왕적 대통령 권한 행사, 그다음에 제왕적 의회 권력, 이 두 개를 견제할 수 있는 이제 힘 있는 정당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싸워본 장수, 싸워본 경험 있는 장수가 필요한데, 그러려면 이미 검증받은 분이 좀 더 유리하지 않겠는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예를 들면 당 대표와 원내 대표를 했었던 김기현 이제 의원이라든가, 또는 이제 또 지난번에 조국 이제 사태 때 원내를 아주 힘있게 이끌었던 나경원 이제 의원이라든가 이런 분들, 그러니까 한번 검증받았고 투쟁력에 인정받은 이런 분들이 원내대표 나서는 게 좀 맞지 않겠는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알겠습니다. 예.
100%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은 그대로 해가지고요. 현실적으로 지금 봤을 때는 특히 김문수 대선 후보님을 지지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얘기가 나오냐 하면은 당대표 김문수, 원내대표 나경원 이런 얘기가 지금 아주 상당히 유력하게 지금 얘기가 나오는 부분인데 물론 뭐 친한계 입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또 비판적인 얘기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국민의힘 주류적인 어떤 당원들의 입장은 그런 부분이 강한 것 같고 대신에 말씀드린 것처럼 각각 계파의 나름대로 입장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생각이 어떤지는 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조경태 의원님 같은 경우에도 나름대로 물망에 오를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여러 가지 어떤 김도읍 김도읍 의원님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나경원 의원님이 과연 현 시점에서 깃발을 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상당히 좀 아마 본인도 고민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최근 어제였습니까?
김도우 의원 이름도 좀 나오더라고요. 예.
뉴스 속보로 봤을 때에 김문수 후보님이 등산 갔다 내려오시면서 이제 뭐 이번 대선 때 많이 도움 주셨던 안철수 후보님이라든가 안철수 의원님이라든가 또 나경원 의원님과 식사도 하고 차담도 나눠왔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은 다가오는 6월 중순에 원내 대표 경선과도 무관하다고 보기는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누가 될지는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미 싸워본 경험, 특히 문재인 정부 하에서의 검수완박 이런 과정에서 패스트트랙을 강하게 밀어붙였을 때 그에 대한 뭐 좀 나름대로의 어떤 최선을 다해서 헌신했던 그런 나경원 의원님이나 이런 분들에 대한 이 당원들의 이 호소력 충분히 있을 것 같아서 뭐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만 기존의 당대표 내지 원내대표를 해본 분들을 다시 한번 의원님들이 선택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